닭발을 먹자.
소근커플 S.K.Couple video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배고파.
너도 배고파. 자, 이거 그냥 먹는 거지.
내가 비벼? 그냥 먹어요?
맛을 한번 봐야지.
맛을? 숟가락 여기 꽂아?
마음대로 해.
응.
맛있어.
밥을 여기다 흘렸어.
먹어.
응. 김을 이렇게.
그럼 눅눅해지지.
그래?
그럼 많이 먹네.
김 가지고 왜 째째하게 그래? 김소영?
맛있어.
마요네즈 갖고. 응.
감사합니다. 매운 거 먹을 때.
밥에다 피부를 먹어도 맛있겠다.
맛있겠다. 마요네즈랑 찍어 먹으면 진짜 깜짝 나지.
매워.
그 마요네즈 먹어.
저희가 한 번씩 이사 가잖아요. 그래갖고 지금 요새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다 다음 달인데 이제 5월이 거의 다 됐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이것저것 준비할 게 좀 많은데 그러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이 시간에 이제 야식을 먹습니다.
지금 새벽 3시 반이에요.
지금 새벽 3시 반.
아, 너무 맛있다.
지금 여러 가지 정리할 것들이 많아요. 미리미리 해놔야지. 안 그러면 그때 가서 하면 완전 멘붕이 올 거란 말이에요.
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.
그래갖고 지금 여기서 잘 안 쓰는 것들을 다 내다 팔고 있어요.
아, 마켓에 중독돼가지고 진짜 밥 먹다가도 나가고 맨날 요즘에 직거래하러 나가요.
광고 아니고 홍보도 아니고
그거 시작하시면은 이제 다들 진짜.
다 내다 파실 거예요.
제 거까지 다 내다 팔아요. 진짜 미치겠어요.
아직 다는 안 팔렸어요.
오늘도 가서 하고 왔잖아. 거의 중독자 아니냐 이 정도면?
커피값 벌었다.
솔직히 중독성 있는 건 인정해. 나도 어제 팔 거 막 찾았다니까. 제 거까지 다 갖다 팔아요.
아니, 안 쓰는 거 갖다 파는 거지.
글도 이상하게 쓰고.
무슨 글을 이상하겠어. 되게 완전 대만족하게 사가셨잖아.
그렇지. 진짜 막 500원에 올려놓고 팔아서 500원에 거래하고.
<laughs> 아무튼 그래요.
밥도 안 먹고 돈 그거 뭐야 마켓 중독돼갖고 밥 먹을 시간에도 밥 한 숟갈 떠먹고 나가서 시간 약속 지켜야 된다고 그러더니 그날 TV를 보다가 어려운 할아버지가 나오셨거든요. 그거 보더니 기부했어요.
<laughs> 테레비를 새벽에 소영이 집에서 보는데
저희 집 맨날 그런 거 보거든요.
SBS 뭐 희망 뭐 하여튼 뭐 그런 게 TV 하여튼 하는 게 있는데 할아버지가 화장실이 막 곰팡이가 막 쓸고 비가 내리는데 막 하는데 그리고 기초생활 수급 하신다고 했는데 애기도 있고 근데 할아버지 이사했으면 좋겠다 그래갖고
손으로 한 거 기부한 거 같아.
예 지정기부금 하면 100% 이제 기부가 된다 그러는데, 근데 모금이 이만큼 모였어. 그러면 그게 다 돈이 할아버지한테 가나? 일시불로 갔으면 좋겠는데 일시불로 가나요?
일시불로 가겠죠? 직거래 오늘 지금 한 이틀 동안 몇 번을 만난 거야.
한 대여섯 분씩은 거래를 하셨어. 아, 오돌뼈도 한 입도 못 먹었어.
나 계속 오독불만 먹고 있는데?
그래? 바꿔먹을래?
그럴까?
김.
근데 이 사무실 정들었는데.
여기 진짜 지하실 제가 여기 구하면서 우리가 몇 군데, 한 몇십 군데 돌아다녔는데
다 가봤지. 지하실이랑 지하실 다 가본 것 같아요.
지하실계의 천상의 지하실 1층으로 가면 절대 안 비싸다고 그래갖고 회장님이 컨펌이 또 받아야 되는데 창문 다 있는데 그 창문을 열으려면 여기 청소를 좀 자주자주 좀 깨끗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 청소 여기 지하라 여기 창문 밖에 창문 열면 담배꽁초 자꾸 버리셔.
맞아. 내가 1층 절대 안 된다고. <laughs> 창문으로 자꾸 담배꽁초를 버리셔. 쓰레기도 버리시고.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맙시다!
이거 언제 바꿀 거예요?
아, 맞다.
응. 아, 맛있다. 테레비를 살라고 그러는데
테레비 진짜 비싸요.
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.
어떻게 먹는 거야?
그거 발라 먹어야지.
아, 뼈로 먹는 게 낫다.
이빨로 살살 뜯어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자, 이러거나 이제 이렇게 뜯어 먹고.
아, 이거 먹는 거였어? 아, 내 귀에다 대고 그렇게 심하게 해야 돼?
오돌뼈잖아.
아니, 막 귀에다 대고 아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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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야겠냐고.
오돌뼈라서 오돌오돌 하는 거지? 그 이름이 오돌뼈인데?
그냥 입을 닫고 이렇게 먹으면 안 되겠는 거야? 꼭 입을 열고 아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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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내 귀에다 대고 그래야겠는 거야?
미안합니다.
공동체 생활을 하려면 내가 주는 이 말을 새겨들어.
그 무슨 말이에요? <laughs> 이렇게 매운 거 먹으면 내일 화장실 엄청 갈 것 같은데요?
저 장이 안 좋아요.
하수구 내려가는 소리가 자주 나긴 해.
배로 노래도 해.
<laughs>
저는 요즘 주식에 빠져서요. 너무 피곤해요. 하지 마세요.
아침 9시마다 주식을 하는데요.
제 계좌에 파란색밖에 없어요.
지금 존버 중이십니다.
인생은 존버! 언젠가는 올라오겠죠. 가자!
이소영님이 이상하게 마켓에 판다고 그러면,
아니 말도 안 되게 되나요? 한 500원, 1000원.
근데 주식에 물린 돈 생각해봐.
시끄러, 시끄러. 다 올라올 거라니까 그래.
이제 정신 차려라 1336.
<laughs>
<laughs>
돈바 하면 올라와. 내가 꼭 탈출한다. 구조대만 기다려요.
<laughs>
내가 잃었으면 누군가 얻었겠지.
지금 이렇게 잠이 좀 오는데 배부르니 맛있네.
그래. 그리고 미치겠어. 나 화장하는 거 진짜 다시 찍을 거야.
그렇게 했잖아.
아니, 그날만 그런 거지.
아무튼 그렇게 했잖아.
근데 양이 이만큼 짜졌다고!
짜졌다고!
너가 날 놀리니까 팀장님들도 다 놀리는 거 아니야.
재밌잖아. 닭발을 제가 원래 닭발을 안 먹었어요. 소영이 때문에 처음 먹어봤는데, 응, 시도도 안 했어 그전에는.
어, 그래?
이게 생각보다 쫀득쫀득하고 맛있더라고요. 운동기구도 저 안 하는 거 다 팔았는데 그거를 팔면서 운동을 했어요. 다 들고 나가니까.
그때 너가 제일 많이 운동했을걸?
그래갖고 지금 몸살이 막 날고 온몸이 쑤시는데, 사신 분은 열심히 운동하시고요.
몸짱 드세요.
몸짱 되세요.
그것도 파고.
네? 팔 거 없나?
기쁜 소식 있어요.
뭐요?
집보가 진짜 오랜만에 보러 갔거든요. 이렇게 고개를 들었어요.
맞아요.
고개가 들었어.
네, 이번 주 어떻게 보내셨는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졸려요.
졸리다. 이제 졸려서 들어갈게요. 이것도 안 맞는데 어떡해.
이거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야지.
인사하고, 자, 잘 먹었습니다. 예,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